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로봇 대장주, 지금 쌀 때 몰래 보세요. 로보티즈보다 더 오릅니다. 라는 제목을 주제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단기 급등 확률이 높은 유력한 다음 로봇 대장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제 영상이었죠. 자, 보시면 날짜가 8월 25일 어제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제가 로봇 테마 급등 이유를 설명드리며 로보티즈 이 차트를 함께 공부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번 로봇 테마의 상승은 페이크가 아닐 확률이 높다, 연속성이 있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유는 주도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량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일봉상 유의미한 저항 구간을 돌파하고 움직임이 나왔다는 점, 또 대장으로 움직인 로보티즈 거래대금이 어제 무려 6천억이 넘게 무시할 수 없는 돈이 들어왔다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래대금이 5천억 이상 가량 들어왔을 때 다음날 로보티즈의 주가는 이렇게 갭이 뜨거나 상승 마무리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확률상 이제 어제 말씀드린 게 내일 종가 대비해서 수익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생각만 한 게 아니라 어제 장중에 구독자분들 모시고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에서 종가 매매 검색해보면, 자, 8월 25일 어제죠. 시간은 오후 3시 9분, 본장 마무리되기 전에 종가 매매 관점 공유에서 로보티즈를 종목 공유 드렸습니다. 종가 매매 해볼 만한 조건이다라고 하면서 공유를 드렸죠. 무려 1000분이 보셨고요. 그래서 오늘 로보티즈 차트를 보면 이제 어제 종가 매매 참고하신 분들은 슈팅이 연달아 나와주면서 참고하신 분들은 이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겠죠. 방에 계신 분들은. 또 로보티즈를 어제만 드린 게 아니라 8월에 스윙 종목이 오늘까지 해서 두 개 총 나갔는데 첫 종목이 로보티즈였습니다. 자, 8월 7일 단기 스윙 종목 로보티즈 공유를 드렸고요. 이때 이제 스윙으로 참고하신 분들은 대비해서 상승률이 26%가량 나온 거예요. 참고하신 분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이 어제 종가 매매로 참고하신 분들에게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장전 넥스트레이드의 흐름과 본장의 양상은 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장전 넥스트레이드의 주도 테마는 조선이었어요. 오히려 로봇은 개인 투자자의 차익 실현이 나왔거든요. 보시면 오늘 이 시간이 넥스트레이드 때입니다. 시간을 보면 이때가 9시잖아요. 이제 본장이 시작되고 올라간 거고, 본장이 시작되기 전에 넥스트레이드에서는 8시부터 계속 눌리는 모양새였어요. 자, 만약 제가 어제 말씀드린 로보티즈는 오늘 종가 대비 수익 구간이 꼭 나와줄 것이다 라는 의견에 확신이 있었다면 당연히 전업 투자자를 하고 있는 저는 넥스트레이드에서 급락하는 걸 봤다면 이거를 기회로 보고 샀어야 됩니다. 맞나요? 예, 샀을까요? 자, 공부방의 매매 내역을 공유드렸는데 보시면, 자, 로보티즈 관점 공유에서 자, 넥스트레이드에서 눌릴 때 buy mark가 계속 찍혀 있죠. 샀습니다. 이렇게 공부방에 공유를 드렸고요. 이 시작 후에 급락하는 로보티즈를 이렇게 분할로 매수한 모습입니다. 물론 언제나 이런 게 다 통한다는 건 아닙니다. 주식의 정답이라는 거는 없죠. 다만 확률적으로 대체거래소는 개인 투자자의 매매 심리가 짙게 나타나기 때문에 본장에서는 완전히 흐름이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대체거래소에서 급락한 종목이 뭐 엄청나게 자주 본장에서 슈팅을 줍니다. 이건 아니지만 대체거래소에서 슈팅이 나온 강한 종목은 본장에서 오히려 급락하거나 보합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한 겁니다. 세력과 개인은 늘 반대로 움직이죠. 개인이 파는 걸 세력이 받고 세력이 파는 걸 보통 개인이 받습니다. 승자는 거의 세력이죠. 그러니까 장전 대체 거래소에서 강한 종목을 미리 사서 본장에서 흐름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가져가는 건 전형적인 돈을 잃는 쪽의 일반 투자자의 매매 방식입니다. 반대로 하셔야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로봇에 대해 의견 드렸던 어제 내용과 대체거래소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부터 테마를 이루며 급등 출발한 로봇 테마주 중에서 순환매가 돌면서 강세가 이어진다면 가장 급등 확률이 높다고 생각되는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제가 결과로 계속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영상은 4월 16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입니다. 이때 top pick으로 알려드렸던 K뷰티 top pick APR이라는 종목, 자, 당시 주가와 비교해서 APR의 차트를 한번 확인해보면, 자, 영상을 업로드한 날짜인 4월 16일 APR의 주가는 65,800원, 68,700원, 6만원대죠. 6만원대에서 얼마까지? 245,500원까지 아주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면서 상승률이 약 255%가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다음 4월 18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는 자, 별 5개까지 줘가면서 원전 top pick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을 알려드렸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도 차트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4월 18일 대비해서 자, 2만원대였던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74,100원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 당시와 비교하면 상승률이 약 201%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 5월 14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전력 top pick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산일전기 차트를 확인해보면 영상 업로드했던 5월 14일, 자, 5월 14일 61,700원, 63,400원, 6만원대에서 131,800원까지 2배가량 당시 주가와 비교했을 때 상승률은 113%가량 나왔습니다. 일부만 보여드린 거고요. 올해 제가 top pick으로 영상에서 공유드렸던 종목들의 평균 상승률은 아무리 낮게 잡아도 약 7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시청자분들의 수익 인증 댓글로 증명이 되고 있어요. 오늘의 영상도 분명히 보시는 분들께 수익 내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될 겁니다. 최근 시장 난이도는 웬만한 전업 투자자들도 갈려 나갈 정도로 어렵지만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까다로운 조건 아래 발굴해낸 top pick 종목들을 알아놓으시고 마지막에 함께 차트 공부를 통해 매매 전략까지 세워두시면 아주 높은 확률로 좋은 성과 거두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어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로봇 테마의 상승 트리거가 된 노란 봉투법에 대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노란 봉투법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안으로 8월 24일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됐습니다. 압도적으로 아주 가결이 됐고요. 6개월 뒤인 2026년 2월쯤부터 시행이 됩니다. 자, 주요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 범위 확대. 이 하청 노동자가 원청과 직접 교섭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둘째는 노동쟁의 대상 확대. 정리해고나 공장 이전 같은 경영 결정도 파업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파업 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 제한, 불법 파업이라도 청구액을 제한해 노동자 보호를 강화하죠. 재계에서는 파업 일상화와 경영 차질을 우려하지만 노동계에서는 권익 강화로 환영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거시적으로는 노동자들이 그렇게 좋아할 내용은 아니라고 보는데, 일단 핵심은 노란 봉투법으로 인해 파업 리스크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인력을 최대한 쓰지 않고 자동화 투자를 확대할 거라는 게 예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제부터 로봇 테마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상승 모멘텀에 힘을 더해줄 새로운 소식들이 나왔는데요. 우선 현대차 그룹이 미국의 260억 달러, 우리 돈 36조 원을 투자해 연간 3만 대 규모의 로봇 공장을 신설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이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는 게 가장 반갑지 않은 산업 중 하나가 자동차죠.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통해 로봇 생태계를 본격적으로 구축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또 엔비디아가 최근 제슨 토르라는 로봇 컴퓨터를 공개하면서 제조, 물류, 건설, 헬스케어 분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실용화가 가속될 전망이에요. 장중 개별 종목 이슈도 쏟아지면서 변동성이 크게 발생했는데 SBB테크가 파운드리의 12인치 웨이퍼 베어링을 공급한다는 소식에 장중 10%가량 상승, 화이트솔루션이 자회사 HRT 로보틱스가 대구 신공장 공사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어 올 4분기부터 본격 가동된다는 소식에 17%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또 스맥 같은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가 함께 영향을 받으면서 상승이 나오는 등 오늘의 시장은 그야말로 로봇이 주도했습니다. 지금 로봇 테마의 모멘텀이 더 연속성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이유는 일단 돈이죠. 자, 거래대금이 섹터 전반에 어제 오늘 연달아서 크게 들어왔고요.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그룹 반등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도 이 로봇 테마는 긍정적인 게요. 일단 이 글로벌 AI와 로봇 시장의 폭발적 성장이 필연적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4대 회계법인 중 하나인 딜로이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2035년까지 380억 달러, 우리 돈 약 51조 원 규모로 확대될 전망이에요. 2025년은 중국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을 시작한 원년으로 불리죠. 미국 시장도 2029년까지 연평균 45.7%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중요한 게 딥시크 쇼크로 로봇 비용이 줄어들면서 진입장벽이 낮아진 영향으로 산업 현장 도입이 생각보다 빨라지고 있어요. 국제로봇연맹 보고서에서도 2025년 산업용 로봇 시장 가치가 165억 달러에 이를 거라고 밝혀졌습니다. 또 한국 내에서 이제 구조적인 부분도 로봇 테마 강세에 힘을 실어줄 확률이 높습니다. 정부가 로봇 산업 육성의 의지를 보이고 있고 한국의 대기업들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차 등이 로봇 투자에 상당히 적극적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글로벌 대표 기업들이 시장을 주도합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2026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 엔비디아의 로봇 신경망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요. 이 과정에서 한국 공급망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줄 겁니다. 요약하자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품고 있던 로봇이 이번 노란봉투법 통과가 트리거가 되어서 시장 주도 테마로 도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top pick 종목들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급등 확률이 높은 종목을 알아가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제로 수익 실현까지 이루어지려면 여러분이 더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주식 투자로 빠른 시간 안에 돈을 벌기 위해서는 좋은 종목만 알아간다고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갑자기 출현한 악재 때문에 모르고 있다가 급락을 맞을 수도 있는 거고요. 수익이 나도 욕심 때문에 매도하지 않았다가 손실로 전환이 될 수도 있고, 차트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면 잘못된 시점에 진입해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음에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시장의 중요한 정보를 계속해서 다이렉트로 공급받을 수 있는 매개체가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주식 투자를 통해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 화면에 보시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입니다. 이 방은 무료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전용 커뮤니티인데요. 매일 실시간으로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급등 예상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은 단타 종목, 종가 매매 종목, 스윙 종목 이렇게 나눠서 드리고 있어요. 계속 시장을 관찰하는 게 어려운 본업이 있는 직장인분들은 종가 매매 종목이나 스윙 종목 위주로 참고하시면 되겠죠. 스윙 매매라는 건 일주일에서 한 달 이상 천천히 보유하면서 높은 수익률을 노리는 매매 전략을 말합니다. 자, 이 방에서 공유드렸던 스윙 종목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매달 못해도 두세 개씩은 종목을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2월부터 거르지 않고 쭉 보겠습니다. 자, 2월 달에 공유드렸던 종목은 SAMG 엔터라는 종목 공유드린 게 기억이 납니다. 2025년에 가장 많이 올랐던 종목인데요. 자, 2월 12일 SAMG 엔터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린 거 나오죠, 내역이. 제가 매수 의견 드린 2월 10일과 비교해서 SAMG 엔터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은 2월 10일 SAMG 엔터, 이때 15,500원대, 15,000원대였죠. 이후에 99,400원까지 여기서부터 쭉 상승이 나와주면서 무려 6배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3월 달에 공유드렸던 종목 ICTK 양자암호 관련주인데요. 제가 3월 6일, 자, 3월 6일에 스윙 종목으로 ICTK 이렇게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ICTK 공유드렸던 3월 6일과 비교해서 확인을 해보면, 자, 3월 6일 ICTK의 주가는 10,450원, 12,000원, 여기서 단기간에 22,200원, 약 2배가량 수익 구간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4월 달에 공유드렸던 종목은 뭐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도 보셨고 APR도 보셨지만, APR은 영상에서 알려드린 건 4월 16일이었지만 제가 방에 계신 분들께 공유드렸던 거는 자, 4월 3일이었습니다. 자, 4월 3일 APR 중기 수익 관점으로 원픽이다, 가장 좋다라고 하면서 공유를 드렸고요. 자, 비교해보면 4월 3일 APR의 주가는 아까 영상에서 알려드렸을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한 62,500원, 63,400원에서 245,500원까지 무려 4배가량 수익 구간이 나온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5월 달에는 오늘 알려드릴 종목인 자, 산일전기라는 종목, 자, 5월 20일에 중단기 수익 관점 공유 산일전기 알려드렸고요. 제가 매수 의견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자, 5월 20일과 비교했을 때 5월 20일 산일전기의 주가가 64,800원, 67,500원 종가, 6만원대에서 131,800원까지 2배 이상 수익 구간이 나와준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5월까지 했으니까 6월달 보면, 자, 네이버, 6월달에 잠시 시장을 주도했던 네이버, 요거 시점이 굉장히 중요했죠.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면, 자, 6월 18일 날 수익매매 네이버 주봉상 박스권을 돌파한 시점에 알려드렸습니다. 자, 네이버도 검색해보면, 자, 제가 알려드린 시점이 이 시점이에요. 6월 18일 네이버의 주가는 20만 4,500원, 24만 7,000원 종가 이후에 29만 8,000원까지 거의 30만원 round figure까지 찍으면서 단기 상승폭이 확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달에는 파라다이스라는 종목 스윙으로 공유를 드렸었고요. 자, 보시면 7월 7일 중기 스윙 관점 공유 파라다이스 공유를 드리고 나서, 자, 파라다이스 7월 7일 16,100원, 뭐 16,780원, 16,000원대에서 이후에 딱 한 달 만에 22,600원까지 큰 폭으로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 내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 지금부터 간단하게 무료 입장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다음 영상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구독 한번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공부방 입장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있죠. 이 영상 아래에 보시면 댓글이 있고, 맨 위에 있는 고정 댓글에는 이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원클릭으로 입장하기라고 해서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 이런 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공부방 입장 신청해 주시는 참여하시는 설문 30초도 안 걸립니다. 뭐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셨는지 이런 질문을 여쭙는 질문에 답변을 간단하게 해주시고 다 기재하신 다음에 올바르게 작성을 하시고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페이지 응답 메시지를 통해 바로 공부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출 버튼을 누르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공부방 다이렉트 입장 링크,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공부방에 즉시 입장이 됩니다. 간단하죠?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화면에 보시는 도서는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인데요. 보시다시피 여러 도서 플랫폼의 베스트셀러로 올라간 적도 있는 차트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책입니다. 요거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읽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공부방 입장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드리는 게 좀 많다 보니까 좀 정말로 무료냐 이렇게 들어오시기 전에 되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감사하게도 공부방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해주고 계신 분들이 공부방은 무료가 맞고 이렇게 수익도 나고 있다 이렇게 인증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영상마다 댓글 많이 달려 있으니까요. 들어오시기 전에 한번 댓글 검토해 보시고 들어오셔서 직접 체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오늘의 top pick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로봇 테마 단기 급등 예상 종목은 바로 휴림로봇과 삼현 그리고 클로봇입니다. 각 종목이 어떤 기업인지, 왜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상승을 할 확률이 높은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 일단 로봇 테마주를 화면에 보시는 종목들은 전부 다 정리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잘 안 보이시면 공부방에서 확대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순환매는 말 그대로 이 종목 저 종목이 튀어오르면서 강세가 이어진다는 것인데, 제가 언제 어느 종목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오를 거다라는 거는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신도 아니고, 그죠? 관심 종목에 이 종목들을 다 넣어두시고 영상 보시면서 차트 공부를 꾸준히 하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잠시 정지하시고 종목들을 다 체크하세요. 자, 그럼 넘어가서 현 시점 제가 가장 단기 급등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는 종목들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휴림 로봇은요. 일단은 장기, 중장기 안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단기예요. 이 회사는 이제 산업용 로봇과 지능형 로봇 생산을 목적으로 설립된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은 제조업용 로봇과 지능형 서비스 로봇 제작 및 판매예요. 정부의 R-러닝 사업에도 참여를 하고 있어요. 로봇 테마 강세 속에서 현대차의 로봇 투자나 테슬라 옵티머스 모멘텀으로 공급망 관련 좋은 재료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기존 로봇 테마가 상승 랠리를 펼칠 때 큰 슈팅이 자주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끼 있는 종목이죠.
다음 3현은 모션 컨트롤 전문 기업이에요. 과거 영상에서도 꽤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펀더멘탈적으로 안정적이고 좋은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자동차 부품으로 시작해서 방산, 로봇 분야까지 확장을 했는데 로봇 관련 사업은 이 로봇 관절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주력으로 해요. 로봇의 핵심 구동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 거죠. 뭐 협동 로봇, 물류 로봇, 용접 로봇 등에 공급이 됩니다. 로봇 테마는 지금 전체적으로 기대감이 큰 영향이지 실적 증가가 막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데 이런 상황 속에서 실적 개선이 꾸준하게 긍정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방산 섹터 관련한 좋은 소식들도 나오면서 꿈틀대고 있고 엔비디아, 테슬라 관련 호재 뉴스도 자주 엮였던 종목이고요. 충분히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와줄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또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세 번째는 클로봇입니다. 로봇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고요. 클라우드 로봇 서비스를 주력으로 해요. 주요 제품은 자율주행 솔루션과 관제 시스템이에요. 보스턴 다이나믹스 등 20여 개 글로벌 로봇 제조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 매출 증가로 손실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왜 상승 확률이 높냐? 현대차의 미국 로봇 공장 투자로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핵심 유통 파트너로서 수혜를 이어갈 확률이 높아요. 오늘도 깜짝 슈팅이 나왔거든요. 공정 자동화와 자율주행 로봇 고도화 트렌드에도 맞는 기업입니다. 자, 여러분 차트 보겠습니다. 휴림로봇, 삼현, 클로봇 순으로 볼게요. 먼저 자, 휴림로봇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휴림로봇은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좀 들어왔는데 그다지 뭐 그렇게 의미 있는 수준으로까지는 안 보여지고요. 차트상으로 보면 지금 요 흐름이 지금 요때랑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섬골 반전형 갭이 만들어지고 상승. 근데 이 MACD 0선 아래에 있는 모습, 여기서 눌리다가 이제 61선을 MACD 0선과 같이 돌파하고 강한 추세가 이어진 모습인데, 지금도 보면 이때가 이제 섬골 반전형의 적삼병, 이게 저점에서 적삼병 캔들이 나오면, 적삼병이라는 거는 양봉 캔들이 연달아서 3개가 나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상승 강도가 굉장히 강하다는 건데, 이 종목이 워낙에 좀 종잡을 수 없는 종목이 갑자기 튀기도 하고 갑자기 급락도 나오고 이래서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급하게 매매를 하면 될래야 될 수가 없는 종목이고요. 이때를 참고해서 지금도 이 61선은 항상 MACD선이랑 같이 움직인다, 영선이랑 요 말씀을 드렸는데, 뭐 MACD 강의를 못 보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알아들으시는 정도만큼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61선, 이 노란색 선인데 제가 일봉상 생명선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지금 이렇게 여기서 하락갭 그리고 상승갭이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섬골 반전형이 만들어지고 저점에서 적삼병이 만들어진 모습, 그리고 지금 61선에 걸쳐져서 돌파가 나왔는데 MACD선은 0선 아래에서 골든크로스한 모습입니다. 일단 MACD선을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좀 시각화해드리려고 초보자분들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MACD가 이 주황색 선과 보라색 선이 모두 영선을 돌파했을 때 이 시그널 선이 좀 늦게, 보라색 선이 늦게 따라갑니다. 돌파해서 올라갔을 때 지금보다는 강세가 좀 더 명확해진다라고 볼 수 있고, 로봇 테마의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이 MACD 영선 돌파가 나오면서 61선 위로 확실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이 나온다면 이어지는 한 2, 3일가량은 급등이 이어지는 강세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직 휴림 로봇이 그전에 비해서 이 테마의 순환매가 돌 때 이렇다 할 급등이 나오진 않았고 거래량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들어온 모습이 없기 때문에 지난 이틀 동안 요런 게 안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거래가 터지는 시점에 단타로 접근한 뒤에 그날의 거래대금이 완벽하게 받쳐준다면, 이 표시가 1000억 이상인데 분홍색 막대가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받쳐주면서 들어온다면 2, 3일 정도는 가져가 봐도 되겠죠. 추가적으로. 일단 첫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순환매가 들어오면 상승을 시작할 때 단타로 접근하면 빨리 잡았을 경우 수익 낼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사면 주봉부터 볼게요. 사면은 차트 분석에 의미가 있는 종목입니다. 휴림 로봇은 조금 변동성이 많이 커요. 자, 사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자리가 너무 좋죠. 보시면 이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상승, 여기 10주 이평입니다. 10주 이평 아래로 되돌림이 나오면 10주 이평 위로 되돌림이 나왔을 때 상승 강도가 이어진다. 자, 또 다시 조정, 10주 이평을 깼습니다. 10주 이평을 깨고 지금 10주 이평 되돌림이 나왔죠. 10주 이평 되돌림이 나왔을 때, 자, 상승, 조정, 10주 이평 되돌림, 상승 나왔어요. 되돌림, 10주 이평 되돌림, 상승 나왔어요. 조정, 10주 이평 되돌림. 이번에 상승 안 나올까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일봉으로 보면 지금 어제 61선 돌파하고 오늘 61선에서 확실하게 지지받은 모습. 사면은 단기간 안에 오늘 종가 대비해서 주가가 더 높은 자리까지 변동성은 어떻든 간에 갈 확률이 있느냐, 높느냐, 아주 아주 높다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클로봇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클로봇 이제 차트 주봉으로 볼게요. 지금 클로봇 주봉 차트를 보면 얘가 상승 이후에 계속해서 일정한 구간을 횡보하고 있어요. 이게 미니박스가 만들어진 거죠. 이 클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어진 이 일자로 횡보하는 구간, 이 구간 위로 돌파하는 신고가를 갱신하게 되면 거기서 스윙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이게 어디까지 알려드려야 될지 지금 차트 강의가 아니니까 이 추세 강의를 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런 비추세 구간이 길 때는요, 그러니까 비추세 구간을 돌파하는 이게 방향이 정해지는 거거든요. 이걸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하락되는 거고, 근데 이 비추세 구간을 상방으로 돌파한다. 그러면 상승이 이어질 확률이 높다. 강도가 강할 확률이 높다. 그게 신뢰도가 높은 거는 이 횡보 구간이 긴 거. 근데 이게 주봉이잖아요. 이게 대체 몇 주입니까? 이 횡보 구간이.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하는 구간에 제가 공부방에도 스윙 종목으로 공유를 드릴 거지만 그때 반드시 체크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프로라면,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라면 이거 이런 구간 돌파할 때, 이런 일자 비추세 구간 횡보 돌파할 때 안 사면 바보다. 손실 보더라도 들어가 봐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거 일봉으로 보면, 자, 미니박스 제가 말한 게 뭔지 아시겠죠? 이거 돌파하면 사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